헤드라인입니다. 지난 10월 18일 울산과학기술진흥센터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울산의 형제 공무원이 세상을 떠나며 남긴 퇴직연금 전액을 기부해 지역사회에 훈훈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2016년 공동주택 입주자대표회의 운영 및 윤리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독서의 계절인 가을을 맞아 이번 it수다에서는 오영수 문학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다 가까이에서 시정 소식을 전달하고 따뜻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는 울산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10월 18일 울산시와 미래창조과학부가 울산과학기술 거점 역할을 담당할 울산과학기술진흥센터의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이 센터에는 현재 울산지역사업평가단, 한국전자통신원 울산분원 등이 입주해 활동하고 있으며 앞으로 전자부품연구원, 기계연구원, 한국전력연구원, 전자전기시험연구원, 원전기자재 부품연구원 등의 연구기관도 유치해 울산 과학기술 인프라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앞으로 대학과 연구기관 및 기업연구소에서 개발된 연구 성과가 지역 기업에 확산되고 기술 이전 및 사업화가 선순환을 이루는 과학기술 발전에 중추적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한편 울산과학기술진흥센터는 총 사업비 149억 7,100만 원이 투입돼 중구혁신도시 내 산학클러스터 5부지에 연면적 9,276제곱미터 규모로 지난 2013년 10월 착공 건립됐습니다. 울산의 형제 공무원이 세상을 떠나며 남긴 퇴직연금 전액을 고인의 모교인 현대고등학교 발전기금으로 기부해 지역사회에 훈훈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현대고등학교장은 고인의 감사한 마음을 가슴 깊이 새겨 오래도록 간직하고 두 형제의 기부가 일회성에 끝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기념될 수 있도록 학생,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홍보를 할 예정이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편 고 조광명 주무관은 1993년 8월부터 22년간, 고 조광식 주무관은 1997년 7월부터 20년간 공직에 몸담았으며 평소 성실하고 투철한 사명감으로 근무하던 중 2015년 3월, 2016년 8월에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울산시가 지난 10월 18일 시청 대강당에서 관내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6년 공동주택 입주자대표회의 운영 및 윤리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김원일 사무총장의 공동주택 관리제도와 입주자 대표회의 역할에 대한 강의와 오민석 변호사가 새롭게 제정, 시행된 공동주택관리법과 그동안의 소송 사례를 중심으로 강연했습니다. 아울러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공동주택의 투명한 선거관리 및 휴식을 주제로 설명했습니다. 이에 울산시 관계자는 올해 상반기 아파트 관리사무소장으로 재직하고 있는 주택관리사 400여 명에 대해
위원회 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울산광역시 아파트
공동주택관리법이고 민법으로서는 분쟁도 없고 민원도 없습니다.
주택관리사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으며 앞으로도 아파트 관리의 효율화를 위해 교육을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2005년도 건설 공동주택 소개하고 우리가 주택법으로서 공동주택 운영을 해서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교육은 최근 아파트 비리 등에 대한 우려가 커짐에 따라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을 대상으로 운영 및 윤리교육을 함으로써 이들의 직무능력 향상과 윤리의식 고취를 통해 아파트 관리와 관련된 비리를 사전에 차단하고 갈등을 슬기롭게 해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울산 계시는 분들 열심히 해주면서 홍보되었기 때문에 대전이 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1960년 넘다. 대한주택 목차입니다. 서론부터 시작해서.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가 근원적 수방대책 수립을 위해 울산시 유역종합 치수계획 수립 용역을 국토교통부에 요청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토교통부는 총 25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울산시 전역을 대상으로 오는 12월에 착수하고 2017년 12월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주요 사업 내용은 댐 및 저류지 유역 분담 시설 확충, 하천 시설물 정비, 하천의 수위 저감과 연계된 하수관거 정비 시행, 소하천 정비 및 도심지 우수저감 시설 확충, 농업용 저수지 안정성 확보 및 치수 능력 제고, 배수로 정비, 배수 펌프장 및 도심지 낙후시설 점검 개선 등입니다. 울산시가 산업 현장의 안전수칙 준수와 안전문화 정착을 위해 지난 10월 18일 석유화학단지 정문 3개소에서 국가산업단지 안전사고 예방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100여 명이 참여한 이날 캠페인은 국가산업단지 내 기업체에 많은 홍보가 될 수 있도록 퇴근 시간대에 마련됐으며 산업 현장 안전수칙, 나에게는 생명수칙, 작업 전 안전점검, 당신의 생명을 지킵니다 등 산업 현장 안전문화 슬로건을 피켓 및 현수막으로 제작해 산업 현장 안전의식 향상을 위해 적극 홍보했습니다.
울산시가 오는 10월 21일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 주관으로 1일 의료분쟁 무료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이는 지방에 거주하는 의료분쟁 당사자들이 서울 소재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으로 가는 불편을 해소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과 의료인에게 전문적인 중재 서비스를 제공해 분쟁에 따른 비용을 줄이고자 매년 상하반기에 1회씩 운영하고 있습니다. 의료분쟁 상담은 울산시 식의약 안전과로 사전 전화 예약을 하고 당일 의료사고와 관련된 서류를 지참해 방문하면 좀 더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을을 맞아 독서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한국 문학의 두서 깊은 장소가 바로 이곳 울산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단편문학의 한 획을 그은 울산 출신 소설가 난계 오영수 선생의 문학관입니다. 이번 인터뷰 잇수다에서는요, 오영수 문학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완연한 가을 내음이 나는 이곳. 고즈넉한 화장산 기슭에 자리를 잡고 있는 울산의 첫 번째 문학관, 오영수 문학관입니다.
오영수 문학관은 울산 출신 소설가인 오영수 선생님의 문학 세계를 지역 주민들이 좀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고 문학 정신을 재조명하기 위해서 그래서 문학관을 건립하게 되었고, 작가 오영수가 영원히 사는 길이 오영수 문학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서 문학관이 건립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혹시 오영수 선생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오영수 선생은요, 한국적 정서와 원형적 심상을 단편소설 미학에 충실하게 담아낸 대표 서정소설 작가입니다. 1927년 5월 25일 동아일보에 시를 발표한 것으로 시작해 문학성을 인정받은 선생은 이후 단편소설 남이와 엿장수를 발표해서 소설가로 본격 데뷔를 했습니다. 특히 1954년 현대문학의 초대 편집장 소임을 맡으면서 타계할 때까지 우리나라 현대문학 발전에 크게 이바지했습니다.
전시실에 들어오시면 일단은 이제 가장 먼저 만나시는 게 흉상입니다. 저 선생님 흉상이고, 그 다음에 데스마스크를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께서 생전에 쓰셨던 유품이라든가 먹이나 벼루 이런 유품들을 비롯해서 만돌린, 그리고 선생님께서 창작 활동을 하셨던 난계서실도 지금 재현이 되어 있고요.
네, 선생의 흉상과 글뿐만 아니라요, 선생의 그림과 작품도 있습니다. 문단에 등단된 이후의 작품 또한 전시돼 있다는데요. 한쪽에는 선생의 창작실이 재현돼 있어 작품 세계를 엿볼 수 있는 공간과 활동 당시 선생의 모습이 담긴 사진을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영수 선생의 대표작인 갯마을을 소개하는 것도 있습니다. 닥종이로 만들어진 어촌마을도 있고요. 대표작품 중 한 구절을 낭송해 녹음하고 들어보는 낭송 코너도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전시관의 끝자락에는 선생의 간략한 연보 소개와 직접 지인들과 주고받았던 편지와 엽서도 전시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2층 계단을 올라가시면 난계홀이라고 해서 다목적 공간이 있고요. 그다음에 문화사랑방이라서 작은 도서관 성격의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책을 읽으시면서 아, 언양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울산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소나무 숲을 배경으로 꾸며진 야외 공연장에서는요, 매년 문화별 북콘서트가 열리고 있습니다. 매년 다른 주제로 문학과 다른 매체의 합작을 선보여서 또 다른 문학 세계를 활짝 열어주는 콘서트입니다. 문학관 2층에 자리한 난계홀에서는요, 시, 수필, 소설을 배울 수 있는 문학 강좌인 난계 창작교실이 열리고 있습니다. 또 난계홀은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시민들에게는 소공연, 강연, 세미나, 동아리 모임 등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작은 도서관으로도 유명한 문화사랑방은요, 푸른 경치를 배경으로 선생을 포함해 여러 작가의 책을 읽으며 쉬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작가 오영수 선생님에 머물지 않고 오영수 선생님의 문학 세계를 재조명하고, 그다음에 오영수 선생님을 통해서 울산의 어떤 근대 문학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좀 더 큰 공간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한 번쯤 잊고 있던 유년 시절로 잠시 나의 유년 시절이 오영수 선생님 작품 속에 다 녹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잊고 있던 정서를 찾아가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더 좋겠습니다.
단편문학은 읽는 사람의 부담감을 덜어줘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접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오영수 문학관도 그 장점을 그대로 지니고 있는 듯 합니다.
I'm here to talk to you about the
이제 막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오영수 문학관은요, 많은 분들이 들러서 빛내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을 내음이 사라지기 전에 활짝 열린 문학의 페이지 속으로 함께 푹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울산 알림입니다. 울산시 문화원연합회가 10월 달빛 문화기행을 진행합니다. 참가 신청은 초등학교 재학생 이상이며 자세한 사항은 달빛 문화기행 누리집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장생포 고래박물관에서 눈으로만 감상할 수 있었던 고래 골격을 만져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누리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는 10월 27일에서 31일까지 문화예술회관에서 울산미술협회 회원전이 열립니다. 이상으로 울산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